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추천드리기 위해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그냥 신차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만큼 컨디션 좋고 연식 짧고 주행거리 짧고 하지만 가격은 중고차 가격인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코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차량 꼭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코나 살 돈으로 수입 프리미엄 SUV 차량 한 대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디자인 끝장나죠? 아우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정말로 어렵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빨리 넘기시지 마시고 천천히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공식 모델 명칭은요, 아우디 큐 쓰리 삼오 티디아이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당시 오천이백만 원가량 했었던 차량인데요. 굉장히 고가의 차량답게 디자인 완전 이쁩니다. 제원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차량은 딱 보시기에도 신차 같죠? 바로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같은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신차 보증까지도 살아있는 차량이에요. 정말 가성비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전체적인 사이즈 크기 같은 걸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음, 국산 차랑 비교를 하자고 하면은 코나보다는 훨씬 큽니다. 어, 한 스포티지급 크기의 SUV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 너무나 저렴한 금액에 준비해봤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현재 판매하는 금액 삼천백팔십만 원이라는 이 년에 사만 킬로미터 타고 이천만 원가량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에 준비해봤으니까요. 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 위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이 디자인 너무 이쁜 아우디 큐 쓰리 차량 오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서두가 굉장히 길었는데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죠. 네, 차량 한 바퀴 둘러보고 오셨는데요. 컨디션 너무나도 좋습니다. 정말 신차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전체적인 차량은 화이트 바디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형 아우디로 넘어오면서 디자인 호불호가 없어졌어요. 굉장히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바뀌었는데 아우디의 컨셉 카 자체가 굉장히 입체적이고 굴곡적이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전면부 그릴 쪽에도 한번 보시면 옛날에는 밋밋한 그릴이었다고 하면은 요즘에는 좀 입체적으로 튀어나오는 모습이 굉장히 감각적인, 네, 신세대 지향, 미래지향적인 모습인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헤드라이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 신형 헤드라이트답게 굉장히 얄쌍하게 잘 뽑힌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면부 full 엘이디 라이트이기 때문에 야간 주행 시에도 눈의 피로감을 충분히 덜어줄 만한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전체적인 범퍼에도 이게 신차가 아니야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전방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함께 부착이 되어 있네요. 이어서 전체적인 측면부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이 휀다보니 범퍼 사이에 단차라든지 단색 같은 게 존재할 리가 없겠죠. 그리고 휠 쪽은 일단은 네 짝 다 미쉐린 고가의 타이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도 오십 퍼센트 이상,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휠 컨디션도 너무나도 좋아요. 이게 회오리 모양인가요? 굉장히 예쁜 디자인의 휠도 보여주고 있는데 휠 컨디션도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이실 수가 있고요. 네, 이어서 차량 전체적인 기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국산 차량 비교를 하자고 하면은 스포츠지급의 차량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전장의 길이가 사 미터 오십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긴 전장의 길이를 보여주고 있고, 차고의 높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높아요. SUV 차량답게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측면부에도 밋밋하지 않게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굴곡지게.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입체적인 측면부의 디자인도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이쪽은 더 많이 남은 것 같아요. 한 팔, 구십 퍼센트처럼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후면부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아우디 SUV 하면은 굉장히 둥글둥글한 후면부 디자인이 매력적이었었는데 이 신형 아우디로 넘어오면서 입체적으로 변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테일 램프도 디자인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밤에 봐도 세련된 테일 램프에 이 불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 그냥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 배기도 듀얼 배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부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함께 후방 카메라, 그리고 <clears throat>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열리는 모습. 그리고 트렁크 하면은 아 정말 무거운 짐들을 많이 싣는 공간이기 때문에 스크래치 같은 거 많이 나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위쪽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플라스틱 너무나도 깨끗해요. 신차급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스티커까지도 벗겨지지 않고 있고 육 대 사 폴딩을 안 했는데도 넓은 트렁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 대 사 폴딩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육 대 사 폴딩을 완료를 했습니다. 정말 넓어요. 이 차량이 얼마나 넓냐면 제가 성인 남자인데도 일단 타보면요, 이 인 가족은 여유롭게 캠핑이라든지 낚시, 차박 같은 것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컨디션은 오염도 하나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와, 너무 좋습니다. 완전 신차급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어, 뭐 이런 차에서 담배를 필 리가 없겠죠. 너무나도 상쾌한 냄새가 나고 있고, 시동부터 걸고 옵션 설명드릴게요. 먼저 버튼 시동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동 너무 잘 걸려요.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실내에서 굉장히 정숙한 엔진 사운드를 들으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연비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무려 한 십사 점 오 킬로미터까지 나온다고 하니까요. 고속에서는 더 많이 나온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부터 보여드리면요, 그냥 선루프가 아닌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한번 해보면은 당연히 정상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신차 보증이 살아있기 때문에 안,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시트 쪽에도 뭐 이 년밖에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시트 사용감 많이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엠보싱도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전동 시트 기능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로봇 같아요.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크롬 라인과 함께 이 가죽 라인 디자인 자체가 너무나도 럭셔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일단은 조수석에서 바라봤을 때는 살짝 운전석 쪽으로 틀어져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가 조작하기에 너무나도 편할 것 같아요. 터치감도 굉장히 잘 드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내비게이션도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화질 완전 선명합니다. 넓은 인치수로 넓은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듀얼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함께 삼 단계 조절 가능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 버튼 시동키와 오디오 볼륨 시스템 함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와 stop and go 버튼, 여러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 바로 무선 핸드폰 충전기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에 잘 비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키는 당연히 두 벌로 준비되어 있고, 전자 파킹 시스템, 오, stop and go auto hold 기능까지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디자인도 완전 신형 핸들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핸들 열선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요, 디지털 계기판입니다. 너무나도 럭셔리한 모습 보이, 보여주고 있고요. 어, 계기판에 경고등도 하나 안 들어와 있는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저와 같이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셨는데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가져보시죠. 네, 오늘은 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과 함께 아우디 큐 쓰리 이십 년식 차량입니다. 고작 이, 삼 년 타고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 감가가 무려 이천만 원가량 된 차량으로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뭐 확실히 이 아우디 차량이 프로모션을 많이 때린다고 해도 중고차 메리트로 따진다고 하면은 정말 가성비 꿀매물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판매 금액 정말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